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도 계시고 또 뭐 여러 가지 언론을 통해서 많이 공개됐기 때문에 그 국제시대에서 사는 우리 경로당 회장님들 또 기타 노인들이 거기에 장 중앙에 섰던 확실한 주동을 했던 훌륭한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분들은
뽑고 그런 입장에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열심히 일했습니다. 저희가 일한 것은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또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우리가 과거에 겪었던 그런 서름이나 공부 못한 그런 서름을 다시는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일해가지고 우리 자식들을 열심히 키웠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우리는 정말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서 외국의 원조를 받지 않으면 살지 못한 그러한 나라였습니다.
보답할 수 있을까? 저는 국회에서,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고환 의원님 도의회에서, 그리고 선재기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시의원님들은 시의회에서 어, 각기 맡은 바 역할 잘 하면서 어르신들께 효도할 수 있는 정책들 꼼꼼히 잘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.